안녕하세요, 줄티프입니다. 지금 오늘은 지금 이 카탈레, 카탈라아제라는 효소가, 항산화 효소가 많이 들어있는 그 많이 들어있는 이때까지 감자를 제가 많이 보여드렸는데, 오늘은 지금 한살림 그 당근, 당근을 가지고 한번 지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제가 항상 관심 있는 과산화수소를 한번 몇 방울 떨어뜨려서 거기서 기포가 얼마나 나오는지를 한번 볼게요. 그것 좀 줘봐봐. 응?
어? 뭘 드릴까요?
그 뭘 주냐면은 그걸 좀 줘보세요. 저기 과산화수소, 과산화수소. 응? 이 감자를 이렇게 썰어서, 아니 당근을, 감자 먹다가 맨날 당근 얘기하니까 이제 헷갈리네. <laughs> 요 당근을 이렇게 썰어, 썰어요. 잘 썬다. 어차피 우리가 하는 건 진짜 이 과학적인 그 왜 이 당근을 지금 먹어야 되는가, 어? 왜 해필이면 한살림 당근을 먹어야 되는가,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잖아. 어? 지금 내가 그거 알려주려고 하는 거야. 이 카탈라아제가 지금 이게 두 번째로 언급이 많이 되는 거거든. 그래서 이 감자, 감자가 아니라 이 당근에다가, 참 당근이죠. 당근에다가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요 소독제, 과산화수소예요. 음. 한살림 거 과산화수소를 한번 부숴볼게요. 이게, 이게 뽀글뽀글뽀글이 감자는 좀 많이 올라왔는데 얘는 많이 올라올라나? 어? 이렇게 하면은 뽀글뽀글뽀글뽀글이 원래 감자는 많이 올라왔어. 뽀글뽀글뽀글뽀글. 봅시다. 얼마나. 그 실험, 실험 결과 보면은 이게 그 감자가 더 많이 올라왔거든요. 뽀글뽀글뽀글 하는 게. 어? 얘도 많이 올라오나? 뽀글뽀글이 많이 올라온다. 어?
올라와요?
어. 얘를 먹어야 되나? 그냥 <laughs> 감자 포기하고. 어? 어? 응? 많이 올라오잖아. 그러니까 지금 감, 제가 감자를 지금 감자에 꽂혔던 이유가 카탈라제라는 효소가 많이 들어있는 것 때문에 지금 감자를 먹었는데, 지금 당근도 지금 당근 보시면은 굉장히 그 뽀글뽀글뽀글 지금 올라오는 게 이제 카탈라아제 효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올라오는 거거든요. 어, 이게 이거 굉장히 뽀글뽀글뽀글뽀글 많이 올라오네. 야, 이거 소리도 녹음이 됐으면 좋겠는데 소리는 녹음이 안 되겠지? 소리는 녹음이 안 될 거예요. 근데 이게 저기 산소가 발생하는 거거든요. 저 우리 몸에 들어가면은 산소가 발생을 해가지고 우리 몸을 굉장히 건강하게 만드는 거예요. 세포를 재생을 하고. 응. 근데 이게 제가 보니까 당근, 감자 대신 <laughs> 당근을 먹어도 돼. 괜히 <laughs> 그 감자가 솔라닌 가지고 고생을 바에야 한 살림 당근을 가지고 지금 한번 솔라닌 그, 아, 무서워요. 어, 뭐 여러 가지 효능이 많다 하는데 당근 요법을 한번 찾아봤는데 이 당근은 독이 없고 독이 덜하죠. 다만 비타민 C와의 관계성에서 좀 피해가면 되는 것 같으니까. 야, 근데 신기한데 얘도 카탈라아제가 많이 나오네. 야, 이 지금 뽀글뽀글, 이게 뽀글뽀글 산소. 야, 이거 대단합니다. 이게 나는 산소가, 산소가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네. 어, 앞으로 당근도 좀 많이 먹어봐야겠습니다. 당근, 당근에 그 뽀글뽀글 하는 카탈라, 카탈라아제 성분 확인 실험을 위해서 지금 아까 요 당근에다가 그걸 뿌렸잖아요. 저기 과산화수소를. 근데 이번에는 요 두 개가 뭐냐면은 요거는 단무지, 무죠, 무. 요거는 아까 말하는 수미감자.
깜짝이야.
어, 수미감자. 어, 이기다가 카, 요거 또 소독약, 이 소독약 과산화수소 한번 뿌려볼게요. 뿌리는 거예요, 지금. 어떻게 나오나? 막 뿌려. 여기도 다시 뿌려, 아까도. 이 무는, 무는 반응이 별로 없는 것 같네. 쪼구는 나온다. 저 뭐지? 아, 감자.
술을 타.
감자, 수미감, 저게, 저게 수미감자인데, 응? 요거는 지금 수미감자예요. 요거 지금 보시는 게 요거 수미감자. 수미감자예요, 저게. 보시는 게.
요건 당근. 이거는 어, 단무지.
단무지.
단무에도 카탈라제가 많이 있다고 들었는데 왜, 왜 아무 현상이 없네?
아무 현상이 없어요.
무는 단무지를 만들면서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는데 무는, 무는 따로 테스트를 해야 되려나? 무만 따로 잘라갖고 해보고 싶으면 생무를 한번 해봐야겠. 또 단무지는 생무 아닌가?
아니죠. 절인 것만.
아, 절이면서 그런 문제가 있나? 절이면서 카탈라아제라는 효소가 싹 빠져나가 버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. 그러면은. 근데 감자가 보면은 감자에 하얗게 생긴 거 있잖아, 이게.
응.
음, 이게 지금 산소, 산소 발생하는 게 산소.
산소?
얘도 담, 얘, 얘 뭐지, 얘, 얘, 얘.
당근.
당근. 당근보다도 어쩌면 더 많은 것 같기도 해. 실제로 실험에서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, 얘가. 당근을 먹어야 될지, 감자를 먹어야 될지,
둘 다 먹어?
그것이 고민이다.
둘 다 먹어라.
아,
감자도 당근도.